네, 뭐 곡이 완성되는 곡이 있습니다. 제가 곡을 쓸 때 좀 착각을 해서 제가 숨쉬는 그 공간이 안 만들어놔서 제가 <laughs> 무대에서는 이렇게 라이브를 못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불러주셔야 되거든요. 저희 곡 중에 달이 숨는다라는 곡이 있는데 해주실 부분은 달이 숨는다입니다. 이 다섯 글자고요. 그리고 멜로디도 굉장히 쉬워요. 이 친구가 지금 이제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메인 보컬이 돼버렸는데, 네, 한번 어떤 건지. 네.
약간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.
<laughs>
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셔야 완성되는 곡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안 해주셔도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<laughs> 혹시나 부끄럽다 아니면 옆에 분들 처음 뵙는 분들이다 그래서 같이 뭐 하자고 이렇게 독려해 주시는 건 좋으나 조금 더 부끄러우면 오늘까지는 그냥 들으시고 다음번부터 같이 해주시는 걸로 하고, 뭐 가만히 계셔도 이 하늘에서 신의 목소리가 내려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그냥 입만 뻥긋뻥긋 해주셔도 저희가 여러분들 참 잘 따라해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이해하고 열심히 공연하겠습니다.
<laughs> 말 되게 빨리 신기하게 되게 잘하죠. <laughs> 연습하는 것 같아요. 네, 어떤 부분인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
하나,
하나, 둘, 셋, 넷.
달이숨는다.
이거입니다. 잘 모르시겠죠? 얘가 어떻게 하는 건지 좀 크게 해주실래요?
달이숨는다.
네, 같이 한번 해줄까요? 셋, 넷.
달이숨는다.
한 번만 더요. 둘, 셋, 넷.
셋. 달이숨는다. 네, 동요 같고 참 좋죠?
<laughs> 되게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지금보단 조금 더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
<laughs> 아직 살짝 당황. 네, 그러면은 다음 곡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드릴게요. 그때 해주시면 돼요. 다리 숨는 곡, 다리 숨는 곡이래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곡 달이 숨는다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속 으스한 바람이 아직도 그 바람은 내 기억 속에 그 이름을 조금씩 지워가. 그 바람은 또다시 그대의 구름을 타고 그날 어둠을 비추던 나에게서 잠시 머물러 속삭인다. 이제 해주시면 돼요. 또다시 바람이 날 기억하던 비추던 밤에 약을 지우고 지키던 숨는다. 바람이 불어와 너무 가질거린 하늘을 정말 부끄러움에 불어가고 또다시 아침이면 한 번 더요. 슬프게 사라져라. 날 기억하던 어둠을 비추던 밤에 약을 지우고 지키던 숨는다. 잠 못 이룬 밤에 던져달라 한숨만 불어봐 이 아픔도 말없이 사라지네. 날 기억하던 주던 밤에 약을 지우고 지키던 숨는다. 이른 시간 속에 상처로 춤추던 나의 약을 지우고 지키던 감사합니다.